오케이. 자, 비당님 프로님의 그립별 백스윙에 대해서 여러 번 돌려봤습니다. 한 번 더 자세한 설명. 그립을 아주 스트롱하게 잡으면 거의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이렇게 잡다고 생각해 볼까요? 완전 스트롱이죠. 장난 아니죠. 이렇게 잡으면 이런 그립은 오, 이거 너무 힘들죠. 이거는 불가능해요. 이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여기가 평행이 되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스트롱 그립을 많이 잡는 선수들은요, 이렇게 빼지를 않아요. 이렇게 빼지를 않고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되죠. 더스틴 존슨도 로리 맥길로이도 이렇게 되지 절대 이렇게 올라가진 않죠. 하지만 스퀘어 그립을 잡는다면 아무래도 이 힌지의 각이 잘 잡히죠. 그리고 요것을 유지하고 올리기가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위치에 있었을 때 위크 그립은 또 불편해요. 위크 그립은 이렇게 힌지를 줘가지고 하면 편하고 이렇게 하면 열리잖아요. 그래서 위크 그립은 요 45도 정도 각을 만들었을 때 요게 편하고요. 스퀘어 그립은 요게 편한데 스트롱 그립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스트롱 그립은 약간 이렇게 되면 편하죠. 그래서 스트롱 그립만 좀 이렇게 멀어지는 개념으로 가시면 되고요. 위크하고 스퀘어 그립은 되도록이면 그대로 가면서 위크 그립은 약간 이렇게 힌지를 주면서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야지만 이 약하게 잡은 그립이 힌지를 줘야지만 45도가 되니까요. 힌지를 안 줘버리면 열려버리거든요. 그래서 힌지를 약간 주니까 오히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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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간다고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약한 그립은 약할수록 더 이쪽에 있어도 상관없죠. 그러고 나서 백스윙을 하시면 다운스윙이 쉬워지고, 스퀘어 그립은 스트롱 그립과 위크의 사이 정도지만 그래도 위크 계열에 있으면서 백스윙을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크 그립은 힌지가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힌지 때문에 여기서 샤프트가 누워지는 현상이 생겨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내려올 때 뒤로 빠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스트롱 그립은 나오게 됐죠. 이렇게 나오면서 샤프트가 이렇게 샤프트가 아니라 나오면서 평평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플랫하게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플랫해지고 다시 이걸 유지하면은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스퀘어 그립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내가 하는 스윙에 다운스윙 패턴이 잘 나오는 것이 있어요. 그거에 맞는 그립이 좋죠. 그리고 나는 스트롱 그립이 편하다. 너무 이게 너무 옛날부터 잡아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나오게 하셔가지고 쳐야지만 유지가 되는 거고, 위크 그립은 잘 없지만 손목에 힌지를 많이 줘가지고 치는 거죠. 브루스 켑카 그렇게 치고요. 스퀘어 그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대로 가서 올라가기가 쉽죠. 그렇기 때문에 샤프트를 약간 세워서 백스윙을 하기가 좋은 그립은 사실 약간 위크한 그립과 스트롱 그립의 사이 정도, 훅 그립 사이 정도 있는 그립이 제일 좋고, 그것이 가장 이상적일 때는 주먹관절 2개에서 2개 반, 오른손은 오른손 주먹관절 하나 정도가 됐을 때 가장 이상적으로 할 수가 있고, 그것의 포인트는 나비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면 편하죠. 이렇게 올리면은 잡는 게 불편해요. 여기서 포인트는 스트롱 그립을 잡더라도 오른손 그립은 항상 악수하듯이 잡으셔야 돼요. 이런 사람 보셨어요 혹시? 아무도 없습니다. 이거 돌아가는 사람은. 이렇게 그립을 잡아도 오른손 그립은 항상 악수하는 느낌에서 벗어나지 않으셔야지만 오른손의 개념이 딱 잡히죠. 오른손 그립을 잘못 잡아버리면 그때는 심각해지는 거죠. 네, 오른손은 항상 받침대 역할을 하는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개념이 필요하죠. 그래서 오른손 그립은 위크하게 잡거나 스트롱하게 잡거나 주먹관절 하나에서 벗어나면 안 되고, 아까처럼 이렇게 했을 때 위크 그립과 스퀘어 그립은 맞고요. 스트롱 그립과 훅 그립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마 내가 어떤 스윙 타입을 선호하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